어, 안녕하세요.
고은 씨 셋 중에 누가 제일 좋아? 성민 씨?
아, 성민 오빠 진짜 편해요.
이건 씨는?
이건 오빠 진짜 재밌어요.
그럼 현우 씨는?
안녕히 계세요.
어.
안녕하세요.
이야, 이건 씨 남자 게임 일 등 했네.
아, 족밥이던데요?
말 좀 이쁘게 해.
아, 여자친구한테 이렇게 안 하죠.
어, 어, 안녕하세요.
성민 씨 하루 종일 고은 씨랑 대화를 하네.
아, 그 다른 애들 못하게 하려고. 네.
아, 근데 게임 때 좀 안쓰럽더라.
아, 나 종인이 형. 그 고은이 해친. 어. 안녕하세요.
어, 귀엽다. 어, 고은이 귀엽다.
현우 씨 정신 차려. 고은 씨 딴 남자랑 천국도 갔어.
저는 정산을 포기하겠습니다.
어, 어, 게, 게이드?
안녕하세요.
승일 씨, 미나수 씨랑 천국도 어땠어?
아, 민지 누나 보고 싶었어요.
근데 민지는 수빈이랑 천국도 갔는데?
아, 그래서요. 아.
안녕하세요.
민지 씨 남자 경기 나가야 할 것 같은데?
아, 재진이 이길 듯?
근데 수빈이랑 같이 하는 거 맞아?
아, 그 승일한테 말하지 마세요.
그래, 미나수 잡돌이 좋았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수빈 씨 많이 추웠어?
어, 민지가 이불을 안 줘요.
근데 볼링은 잘 치더라.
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야, 미나수 씨 이겼더니 민지 씨가 왔네. 근데 수빈 씨랑 팩 붙일 때 설레더라.
그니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미나수 씨 뭐 봐?
아, 아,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이제 성훈 씨로 마음 정한 거야?
어, 지금은 그런데 또 잘 모르겠어요.
어, 그래, 잘해봐.
어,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세요. 그거 되게 무례한 거예요.
어?
Hi.
성훈 씨 고학력자였네.
예, 유스 버클리.
근데 전 대통령 가족인 거 진짜야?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인 거 아시죠?
어, 진짜?
안녕하세요.
아, 현재 씨는 잘생겼는데 재미가 좀 없다.
아, 네.
그래도 남자 게임 삼 등 좋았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주영 씨 천국도 이번에 세 번이나 갔네.
<laughs> 그니까요.
그래서 재진 씨야, 현재 씨야?
아직 몰라요. 안녕히 계세요.
어.
안녕하세요.
재진 씨 주영 씨랑 천국도 어땠어?
그녀는 제게 너무 과분해요.
아직 사귀는 거 아니야?
그녀를 절대 힘들게 해서는 안 돼요.
어, 가.
안녕히 계세요.
어.
안녕하세요.
하은 씨 매기로 들어와서 좀 아쉬운데?
<laughs> 네.
백수 영상 보고 공부 좀 하자. 어.
안녕하세요.
예진 씨 어디 갔다 왔어? 카메라에도 안 잡히던데?
네?
아니, 열심히 좀 하자.
아, 지들이 안 찍으면.